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laughs> 방송을 켰습니다. 와, 제가 그동안 왜 방송을 못 켰냐? 집을 이사했거든요. 인터넷이 지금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쨌든 이런 게임 같은 건 뭐 되거든요. 일단은 그것보다 오늘은 이거 기억하십니까? 이거 찍신인데 제가 이거 창을 다섯 개를 켜놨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있잖아요. 찍신 강림 이거를 다 해놓긴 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찍을 건데 과연 점수는 어떻게 나올 걸까요? 점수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자, 가봅시다. 일단은 여기는 일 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결과는 한 방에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이랬는데 진짜 오늘 백 점 한 개도 안 나오면 진짜 오바야. 뭐 하나는 백 점이 나오겠지. 저 언제 혼자서 할 때 그 뭐냐 창 네 개도 했는데 이렇게 했거든요. 그냥 일, 이, 사, 오, 삼 번 빼고 다 했는데 다 구십오, 구십 이렇게 떴어요. 진짜 운이 너무 없었죠. 그때 뭐 되는 게 하나라도 없어. 설마 이 다섯 개 중에서 진짜 한 개도 백 점이 안 뜨게 하겠어? 어. 자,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이거 결과 확인하고 일 번부터 일단 일 번입니다. 이건. 자, 과연 여러분들은 결과 보기 전에 한번 맞춰보세요. 몇 번은 뭐 몇 번인 것 같다. 한번 맞춰보세요. 그냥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 오. 네, 일 번은 일단 백 점이고 다음은 이 번 가겠습니다. 오, 나이스. 뭐야. 야, 창 네 개로는 백 점이 그렇게 한 개도 안 뜨던 게 다섯 개로는 두 개나 뜬다고? 삼 번 가볼게요. 오, 이 번 또? 사 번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백 점은 네 개 나오고 사 번 저거 하나만 이제 <laughs> 백 점이 안 나오고 그 구십오 점이 나왔네요. 네, 이 게임이 뭐냐면요. 그 나루토 똥친 게임인데 옛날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옛날에 나왔나봐요, 이게. 그래갖고 캐릭터는 뭘로 할까요? 근데 얘는 누구야? 난 얘는 모르는데? 얘는 카카시, 사쿠라, 롤리, 나루토, 사스키. 누가 좋을지. 옛날에 유튜브로 본 적은 있는데 얘 이름이 누군지 이거 기억이 안 나. 나루토로 할까? 와, 잠깐만, 야. 야, 일 라운드부터 사쿠라랑 떠야 돼? 저, 저, 잠깐만, 조작키 이거. 어, Q가 attack, A가 defense, Z move, X 가위, C가 move. 그러면 남자는 주먹이야. 바로 그냥 어택을 스페이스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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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씨발! 야, 데미지가 저거밖에 안 된다고? 너 딱 걸렸어. 아씨. 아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야, 왜 이렇게, 야, 데미지 개 조금 나는데? 드로우. 우와. 이게 마지막 라운드가 엄청 어렵다던데. 뜬, 뜬, 뜬. 빵!
어, 이번엔 많이 달았어. 뜬뜬. 오케이. 사스키. 어? 이걸 막는, 잠깐, 화면이 좀 작은가? 아니, 근데 이거 화면 이거 옆으로 못하나? 역시 옆으로 안 되네, 이거. 잠깐만, 씨. <laughs> 좆됐다. 씨, 잘못 눌렀어. 와? 야, 씨. 가위바위보. 아씨, A를 눌러야 했는데. 어, 괜찮아. 살살 맞았어. 약하게 맞았어. 아니, 나 A 눌렀다고. 어, 나이스, 다행이다. 나 A를 눌렀는데 왜 자꾸 Q가 눌려? 아니, <laughs> 아, 짜증나. 야, 나 이 라운드도 통과를 못하게 생겼는데? 야, 나 지금 지게 생겼어. 어, 잠깐만, 더워, 씨. 아. 아니, <laughs> 어이없어, 이씨. 아, 죽었다, 이거, 씨. 잠깐만요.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이 사스키, 이 새끼가? 너 죽었다. 왜 안 돼? Q, Q. 왜 안 돼? 어이씨. 왜 안 돼, 이거? 어. 왜 안 되나 했는데 내가 W를 누르고 있었네, 씨. 아, 짜증나. 어림도 없지. 오케이. 씨발. 너 죽었다. 오케이. 야, 왜 체력이 저거밖에 안 달아. 아, 이 새끼 자꾸 비기네? 뜬, 뜬. 날아가버려! 아이씨, 자꾸 내가 지네? 가위바위보. 어... 아, 씨발! 잘못 눌렀다. Q를 눌렀어야 했는데. 아, 씨! 아니, A, 어, 다행이다. 빡해. 뜬, 하! 빨리 끝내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겠어. 아, 이 사스키 되게 끈질기네. 하하. 어? 아이씨, 어, 다행이다. 딱대슈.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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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뭐야, 안 끝났어? 아, 나 진짜. 이 새끼 가위바위보 되게 잘하네. 이. 아니. 오케이. 이제 이걸로 끝이다. 어, 씨발. 야, 이거 안 죽는, 아! 짜증나, 이씨. 진짜 끝이다. 날, 날아가 버려, 그냥. 룰리. 오케이. 딴딴따. 얘 눈 왜 이래?
빰빰빰. 오케이. 아, 이제 좀 이겨, 이기고 있네. 잘 풀린다, 이제. 사스키 걔가 문제였네. 사스키가 그냥 가위바위보를 잘한 거였어. 이거 봐. 계속 내가 이겨. 어, 잠깐만. 아, 씨. 이거 봐. 내, 나만 계속 이기잖아. 날아가, 그냥 너. 뭐야. 저것도 있어? 카카시. 어, 선생님. 어, 잠깐만요. 선생님? 서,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좀 치시네? 선생님, 딱 대세요. 이번에는 제 차례입니다. 어, 씨. 야, 근데, 저, 저렇게 떨어지면은, 방금 것처럼 떨어지면, 그거 뭐냐, 저 똥침보다 머리에 그거 박혀서 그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어? 야, 방금 영 점 사. 으야. 아니. 오케이. 어? 오케이. 끝내자, 빨리.
뭐야? 지금 왜 살아있어? 씨. 이번에야말로 진짜 끝이다. 꼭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된다. 네, 몇 라운드 했지? 사 라운드 했나? 근데 아까 거 그거 초기화되면은 삼 라운드긴 한데, 아, 초기화네. 잠깐만, 그럼 마지막은 그 뭐냐, 뭐 파란색 눈 걔인가? 내가 그 모르는 애 한 명, 뭐 아까 몰랐던 애. 걔가 아직 남아있잖아. 그럼 이거 사 라운드라는 건데, 초기화네, 이거 한 번 지면. 아, 씨. 야, 사쿠라, 너 지금 아까 저번, 아까 그 첫 번째 라운드 때 나 이겼다고 지금 나, 아니, 내가, 내가 너 이겼다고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니? 아, 씨. 오, 다행이다. 나 잘못 누를 뻔했는데. 아씨. 야, 얘 갑자기 왜 내가 뭐 낼지 알고 있는 거냐? 아씨. 으악. 오케이, 너 딱 걸렸어. 감히 져놓고서 나한테 똥침을 하려고 해? 날아가 버려. 이. 왜 이것밖에 안 가? 야, 그래도 데미지는 많이 단다. 많이 달았어. 오, 씨. 간발의 차. 오케이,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나. 괜찮아, 약해, 약해. 약하게 맞았어. 아, 씨. 어, 그래도 처리했어. 얘가 마지막 라운드잖아. 아, 여기 유튜브에서 보니까 진짜 어렵던데, 여기? 반응 속도가 진짜 빨라야 돼. 아씨, 이거 봐. 얘 엄청 빨라. 오케이. 날아가! 오케이. 체력 깎아놨어. 오케이. 어? <laughs> 두 방 컷 그냥 금방 끝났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마지막 라운드 제일 어렵던데 이거 <laughs> 이상하다. 일단은 뭐 이렇게 <laughs> 된 건, 아 근데 너무 빨리 끝났다. 여러분들 제가 어 잠깐만, 어 사용 기간 이제 만료가 될 때가 됐네. 다시 낚싯대는 이걸로 끼고, 어 음? 음. 여우 형이 왔네요. 타이밍 기가 막히네요. 저 딱 이제 수확하러 가려는 동시에 이제 누나 밀고 갈까? <laughs> 아, 밀고 갈까 아니면 그냥 갈까요? 음, 뭐 어떻게 하지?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커플 아직도 있습니다. 미접속한 지 칠십 일째는 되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안 끊고 있어요. 육백, 아, 육백이란다. 오백육십사 일. 음. 이거 구십구 점 구구에서 멈추려고요. 어야 잠깐만, 공원 오니까 이거 렉 걸린다. 방송을 켜서 그런지 렉이 좀 걸리는구만.
아! 안 돼! 아, 퍼킹. 아, 맞다. 여러분들 이거 그 뭐냐, 소원의 돌 이런 거 그거 있잖아요. 여기 이거 이거 어디 있냐? 여기 있다. 이십 주년 소원의 돌 이거를 이제 이걸로 바꿔 먹잖아요. 이걸로 바꾸면은 이제 마스터 러닝 포션이라고 경험치 일억 정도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오억 정도 바꿀 수 있거든요. 오억 정도 바꾸면 어, 팔십삼억 정, 팔십삼 퍼센트 정도 차네요. 네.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거 게임 뛰다가 바꾸려고 했는데 이런 씨브레 <laughs> 그냥 이렇게 돼버리네요. 에이, 일단은 이거 미션은 다 받은 상태고. 아이씨, 뭐 이렇게 됐네요. 그냥 뭐 오늘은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요즘 뭐 <clears throat> 방송 킨다고 할 것도 뭐 크게 없고 요즘 뭐 학교도 이제 다 졸업해갖고요. 아, 이제 너무 집에만 있는 것 같아서 좀 그렇고 뭘 해야 되냐. 아무튼 오늘도 짤뱅이에요.
오늘도 짧은 방송으로 여기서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